핫, 긴급속보. 어머니 전화를 받아서 갑자기 떠난 이찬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이찬원 씨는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다. 이찬원은 플레이리스토라는 프로그램 촬영을 하다가 갑자기 엄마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고 촬영장을 잠시 떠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찬원의 엄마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궁금했다. 그렇지만 사실이 그런 생각처럼 같지 않았는데요. 이찬원은 엄마를 오랜만에 서로 만나지 않았으니 엄마가 방문하러 온 걸 알았을 때 찬원이 너무 놀랐습니다. 이찬원은 어머니를 마중하러 잠시 촬영장을 떠났습니다. 아들을 방문하려 어머니께서는 촬영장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준비한 음식을 가지고 오셨다고 합니다. 이찬원 어머니도 오신 걸 볼 때 김희재뿐만 아니라 촬영장에 있는 모든 분들이 기뻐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잠시 휴식 후 대화를 나눈 이찬원은 작업을 마치기 위해 다시 촬영장으로 돌아왔다. 이찬원 어머니께서는 아들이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셨고 두 분은 함께 즐거운 저녁 식사를 했다고 했습니다. 이찬원 아이돌 차트 2위. 가수 이찬원이 4월 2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의 2위 올랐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9일부터 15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60만 1,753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2위는 이찬원 94,721표 이 차지했다. 이어 지민, 방탄소년단 62,681표, 김호중 62,212표, 뷔, 방탄소년단 41,787표, 영탁 37,736표, 송가인 34,479표, 정국, 방탄소년단 16,346표, 진, 방탄소년단 12,052표, 강다니엘 11,276표 순으로 집계됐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69,565개를 받았다. 이어 이찬원 11,377개, 김호중 11,211개, 지민 10,283개, 영탁 4,931개, 뷔 4,848개, 송가인 4,548개, 정국 1,684개, 강다니엘 1,381개 순으로 좋아요 수를 기록했다. 익명의 이찬원 팬 대구광역시 지체장애인협회에 치킨 300마리 기부. 선한 영향력. 이찬원 팬의 훈훈한 선행이 눈길을 끈다. 대구광역시 지체장애인협회에 따르면 4월 1일 목 이찬원 팬클럽 합심대도 챔즈의 익명회원이 대구광역시 지체장애인협회 회장 김창환을 방문해 지역 장애인들을 위해 치킨 300마리를 전달했다. 김창환 대구광역시 지체장애인협회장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에 소외된 장애인들에게 용기와 힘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이롭고 따뜻한 관심을 가져준 이찬원 팬클럽 합심대도 챔즈에 감사하다라고 전했다.
이어서 협회 측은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정진할 것을 약속드리겠다라고 말했다. 이와 같은 훈훈한 기분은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을 실감케 한다. 한편 이찬원은 2020년 말에 본격적으로 유튜브 채널 운영을 시작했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다이아TV 파트너 채널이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구독자 약 27만 명을 보유 중이다.
이찬원의 팬클럽 이찬원 엄마 팬클럽이 이찬원의 모교인 영남대에 장학금 2천만 원을 전달했다. 이찬원의 팬클럽 이찬원 엄마 팬클럽이 이찬원의 모교인 영남대에 장학금 2천만 원을 기탁했다. 이찬원 엄마 팬클럽은 이찬원의 생일을 앞두고 팬클럽에서 의미 있는 선물을 했으면 좋겠다고 뜻을 모았다. 아직 학생 신분인 이찬원의 모교 선후배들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엄마의 마음으로 회원들이 십시일반의 장학금을 마련했다고 밝혔다. 영남대는 이찬원 엄마 팬클럽이 기탁한 장학금을 이찬원 장학금으로 명명하고 장학금으로 지급할 예정이다. 이찬원 엄마 팬클럽의 장학금 기탁 소식을 접한 이찬원은 감사 영상으로 고마움을 표했다. 이찬원은 항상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는 팬분들과 영남대 교직원, 학우, 동문들에게 감사하다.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전했다. 11월 1일 생일 맞은 이찬원 팬들의 특급 이벤트 이어져 임영웅, 장민호 등 미스터트롯, 트롯 팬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생일에 맞춰 기부행진을 이어 훈훈함을 안긴 바 있다. 이찬원의 팬클럽 역시 마찬가지로 오는 11월 1일 생일을 맞은 이찬원의 생일을 기념해 장학금 기탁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한편 이찬원의 팬들은 이찬원의 생일을 축하하며 삼성역, 강남역, 신사역, 홍대 등 지하철역에 이찬원 생일 축하 광고 영상이 게시했고 이찬원의 고향인 대구 중앙로 버스 정거장에도 광고판을 설치하는 등 축하 이벤트를 펼치고 있다.
이번 유튜브는 내일 방송될 뽕숭아학당 25회 예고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방송도 배꼽을 잡는가 봅니다. 무슨 얘기인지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주제는 발리에서 생긴 뽕이라는 주제인데, 즉 방구석 여행 특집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요즘은 집에다, 거실에다 휴양지, 여행지를 텐트고 실내 조화를 가지고 야자수, 나무고 설치해 놓고 방구석에서 여행지 그 맛을 느끼는 그러한 여행이 아마 또 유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꽁숭학당도 역시 발리에서 생긴 꽁 방구석 여행 특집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임영웅 씨는 아주 공항 패션으로 멋지게, 임영웅 씨는 패션 리더이기 때문에 뭘 입어도 직접 걸치기만 하면 그냥 멋이 저절로 잘잘 흐르는 사람이죠. 거기에다 이제 또 밤인데도 아마 선글라스를 쓰고 나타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타야지 여행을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징적으로 비행기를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우리들이 왜 어렸을 때 우리 아기가 이쁘면은 아빠나 엄마가 들어놓아서 아기 배에다 다리를 대고 비행기 태워준다 하는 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비행기를 타고 여행 가는 것이 연출되는 거, 연출될까 봅니다. 물론 누가 비행기를 태우는 사람, 비행기 기장이고 누가 승객인지는 또 게임을 통해서 정하겠죠. 예능에는 게임이 기본이니까. 그래서 참 이거 재밌는 발상 아닙니까? 하여튼 머리가 좋아요. 그래서 도착한 곳이 발리인데 발리에 가보니까 누가 있어요? 요기 다니엘이라는 선생님이 계신 거예요. 근데 이분은 누구시냐? 요기 다니엘은 우리나라의 유명한 요가를 대중화하는데 큰 업적을 세운 분이죠. 그래서 요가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총장님으로 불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4년도에는 자랑스러운 한국문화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셨어요. 화제의 인물입니다. 이분이 가끔 텔레비전에 나왔는데 그동안 안 나오시다가 오래간만에 방송에 등장한 것 같습니다. 이분이 아마 한국의 요가를 대중화시키는데 굉장히 공이 크고 또 그 대중화에 또 힘써준 우리 그 요가 선생님들이나 국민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요가는 저도 자주는 아니지만 운동하다 갔을 때 한 번씩 해보지만 너무너무 하고 나면 시원하고 그 정적으로 움직이면서 그렇게 땀을 흘리는 거 보면 확실히 운동 효과가 있고 건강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 요기 다니엘 선생은 요가를 넘어서 증기명기 수준까지 가서 몸을 오그려서 사과박스만하게 만들기도 하는 그런 아주 화제의 인물입니다. 근데 이 선생님이 아마 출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마 배꼽을 쥐는 것은 몸짓, 이찬원 씨. 몸짓도라고 이름을 또 붙였네. 몸짓도가 배꼽을 잡게 아마 못해서 배꼽을 잡겠죠. 잘하면은 감탄을 하죠. 못하면 배꼽을 잡고요. 그래서 그런 그 찬원 씨의 요가 배우기 대행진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웃음 포인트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못하니까 요기 다니엘 선생님도 아마 포기를 하는 것 같아요. 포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역시 요즘 그 꽁술학당에 제가 찬원 씨가 중심에 점점 들어올 것이다 하고 아침에 방송을 해드렸는데 그 예고가 또 이런 것이 나온 거 보니까 제 추측이 어느 정도 또 맞지 않나 이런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Young ones, but we live for it, we die for it, we live for forever. They say you're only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live.